여러분 안녕하세요. 행복한 꽃송이에요. 오늘은 폰을 웃고 이렇게 좀 더러운 게 많지만 액계도 좋아가지고 오늘 왔어요. 내 폰. 저기 죄송한데요. 저 거지지만 무시하지 말아주세요. 이것도 없단 말이에요. <laughs> 토핑은 이거 똥이랑 오줌이랑 그리고 이거 하늘나라에서 딴 별로 만든 거란 말이에요. 힘들게 얻은 거예요. <laughs> 행복한 꽃송이야. 넌 이 아빠다. 우리 아빠 사업이 잘 됐어. 어, 코카콜라님. 아빠 다시 사업이 망했단다. 좀 이따 다시 올게. 코카콜라님, 네, 안녕하세요. 부자세요? 그럼 저 5천만 원만 기부해주세요. 저희 아빠가 사업 잘 되려면 5천만 원 필요하다는데, 네, 감사합니다. 네, 다른 분들이 안 들어오시네요. 코카콜라님 한 명밖에 안 들어오시고, 이거 실화입니까? 실화면 너무 짜증나네요. 저도
저 가야 돼.
네, 안녕히 가세요.
여보세요? 나 학교. 응.
코카콜라님, 그럼 저 5천만 원만 더 기부해주세요.
빠빠이.
저 사실 도둑년인데요. 님 부자라니까 제가 짜증나니까요. 50억만 더 기부해 주실래요? 아, 네, 싫으시면 나가주시고요. 네, 안녕히 가세요. 바이바이.
야, 얘들아, 나 밤에 또 켜도 되나?
어?
내가 메시지 보낼 테니까 읽어.
야, 나 이제 들어갈 수 있어. 에휴, 님들아, 님들은 왜 이사니? 에휴, 코카콜라님 잠수세요. 네, 다시 들어와 주세요.
채나요, 끊어.
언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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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돈 좀 줘, 언니. 언니, 나 코카콜라님이 1억 줬는데 더 필요해, 언니. 50억만 더 줘. 그는 사실 부자였다고 한다. 따단, 따단, 도둑년의 부자. 이건 무슨 시츄에이션인... 어? 아니, 나 거지 아닌데? 아, 코카콜라야. 짜증나네. 허리라니. 에휴, 코카콜라야. 나 50억만 더 기부해주고 가, 온 김에.
범인의 김서연은.
언니, 큰언니, 나 50억만 더 줘.
왜? 싫어?
아, 그래, 언니. 잘 가. 빠이빠이.
야, 너 방금 그리고 그 부사님, 그 코카콜라님한테 막 뭐라고 하지 않았냐?
안 했는데, 왜?
야, 그분 구독자 세계 랭킹 1위야.
응?
너 그러면 너 저격당해.
아, 괜찮아. 어차피 세 개라 이럴 것, 갑자기 구체가 되고 있어.
야, 너 그거 봤어? 야, 코카콜라님이 너 저격 영상 올렸던데?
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, 잠만. 코카콜라님이 적용이 설마 좀 많이 달릴 뿐이지. 그분이 뭐 설마 10만 명도 넘겠어?
응, 너무.
저 끌게요, 여러분. 죄송합니다. 바이바이.